원효대교 북단교 내진 보강 및 구조 성능 개선 공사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칠일까지 공사를 마치겠습니다. 내진 보강 공사. 저기 원, 원효대교. 저기 여의도. 오, 뱀 조심. 뱀 나와요, 뱀. 서울에. 고양시계 구 점 구 킬로미터. 저기 보이는 게 마포대교입니다. 마포. 마포대교. 마포종점 나들목. 마포나루 소금과 젓갈.
마포의 순우리말 이름은 삼계로서 강 갯벌이 삼배를 덮어놓은 듯해서 붙인, 붙은 이름이다. 조선 초에도 항해를 거쳐온 배들이 집결하는 주요 포구였는데, 특히 조선 후기에는 바닷물이 마포 앞까지만 역류하게 되면서 수북 물산의 집결지가 되었다. 삼남 지방에서 올라온 조세곡을 보관하는 광흥창이 이곳에 만들어져 창전동이라는 지명이 생겼으며, 서해안 지역에서 생산된 소금과 젓갈도 주로 마포 주변에서, 주변에서 거래되었다. 염리동은 소금 매매 상인들이 다수 거주하던 동네였으며, 젓갈을 보관하기 위한 옹기 생산지도 이 일대에 있어 옹리 또는 동막이라는 지명이 생겼으며 오늘날의 동막이다. 마포는 조선 후기부터 개화기에 이르기까지 한강, 한강변에서 가장 번성한 포구로서 오랫동안 삼계삼주라는 말이 유행했다. 삼주란 상거래를 알선하는 객주, 항해의 안녕을 빌어준 당주, 그리고 술집인 색주를 말한다. 그러다 보니 주변에 농기구, 무구 등을 생산하는 철제 수공업장과 술도가가, 술도가들도 많았다. 상수동, 하수동, 신수동, 구수동의 지명은 모두 무쇠막 동리라는 뜻의 천리계에서 나온 것이며, 동막과 공덕동은 삼맥주라는 좋은 술의 산지로 유명했다. 뭐야? 새우젓 소금장수, 마포 황부자 이야기. 마포 나루에는 소금 창고 일꾼 황덕업의 이야기가 전해온다. 그의 약값이 아까워 그는 약값이 아까워 병든 부인마저 허무하게 하늘로 보낸 천하의 구두쇠였다. 그는 황덕, 황덕업이 새우젓 장사와 권리대금업으로 악착 같은 재산을 늘어가는, 재산을 늘려가는 가운데 마을에는 몰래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의인이 등장한다. 어느 날 황부자는 지나친 탐욕의, 탐욕의 대가로 큰 벌을 받게 되었다. 이때 의인이 홀연히 나타나 황씨를 용서해달라 청하며 청재를, 청재를 드러내니 그는 바로 황덕업의 딸이었다. 비로소 자, 자신의 죄를 뉘우친 황부자는 전재산을 들여 마을에 뚝을 쌓아 홍수를 막아내고 대대로 칭송받게 되었다.